아, 진짜 분내 진짜.
있어?
나는 안 분내라고? 인분내는 씨. 나는 왜 이런 거 클립 안 따? <laughs> 야! 아야는 아무것도 안 하고 얘들아 잘 들었어? 그래 이거밖에 안 했는데 이거 클립 따가지고 분내 이렇게 하고 나는 왜 이런 거 안 따고 똥! 이런 거랑 막 아야는 여자 여자해. 나도 여자야. 나도 여자고 나도 가슴 있어.
모든 포스를 가져와서 올리는.
나도 <laughs> 가슴은 남자도 있구나. 나도 여자 여자 해. 나도 여자 여자 하다고. 나도 분내할 수 있어. 나도 한때는 분내라고 했는데.
이대로 것 마냥 보여주시면 안.
와, 진짜 댓글들도 달라 분위기가. 아야의 노래는 항상 최고. 게다가 귀엽기까지. 내가 아무 내 클립이나 찾아볼게. 내가 아무 내 클립이나 씨. 아, 이건 누르면 안 될 것 같은데. 잠깐만. 어씨, 잠깐만. <laughs> 아, 이런 거만 있냐?
클립이 증명해. 너가 그냥 그렇게 살아왔다니까요.
죄송합니다.
아, 저 모두
Oh my God!
됐죠?
아, 이게 버튜버구나. 아무 파트를 클릭해가지고 봐도 이렇게 순할 수가. <laughs> 아니, 뭐 질투하는 건 아니고 나는 안 될 것 같아. 내 꿈 꾸고 딴 년 보지 말고 내 생각만 하고 내 다시 보기만 보고 내 방송만 돌려보고 내 스페만 보고 딴 데 가서 걸리면 죽는 거야.